반대로 김예은 측 변호인이 한성진 판사한테 마스크 벗으라고 한 적은 있습니다. 그게 위계 공무집행 방해였었는데 당시에 한성진, 한성진 판사가 마스크를 쓰고 나왔어요. 아니 그 공개 재판인데 왜 마스크를 쓰고 나옵니까? 저희 그러면 재판 못 받습니다. <laughs> 실제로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갖고 뭐라고 했어요, 한성진이?
한성진이 다음번에 마스크 벗고 나왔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한성진 답답한 거예요. 재판은 해야 되는데 준비기를 약 한 오 개월 정도 했거든요. 사실 오 개월 준비를 할 게 없잖아요.
그렇죠.
계속 재판을 방해하고 이런 식으로 꼬투리를 잡으니까 오래 걸리고 아마 제가 두 번째 공판인 걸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상당히 지연되고 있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이것도 우리도 요구해야 됩니다.
와.
김건희 씨에게 마스크 벗고 나오라고. 공개 재판이잖아요.
그렇지.
예.
야, 이거 말이 되냐? 내란의 중요 임무 종사자가 소송 지휘를 합니다.
그렇죠.
그 재판장 마스크 좀 복구하게.
나 오늘 재판 못 받습니다.
와, 나 진짜 신기하다 이거.
와.
그래서 그때 화나서 나갔.
아, 그래가지고 중간에 한성진 판사도 너무 이제 화가 나잖아요. 요즘에 중계 재판도 많이 보이잖아요. 이상 뭐 그렇죠.
네, 기력이 없어. 네.
중간에 나간 적도 있습니다. 아, 여기서 재판 마치겠습니다 하고 원래 변호인이 얘기하면 그래도 기다려주거든요. 판사가. 판사 그냥 나가더라고요. 더 이상 듣기가 싫어가지고.
어.
이런 적도 실제로 있었습니다.
너무 권위가 많이 떨어진다.
네.